웬일이야, 진짜 조금이다. <laughs> 저희가 집에 가야 되는데요.
근데 A열은 지금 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러면 이 번을 이 라인으로 보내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홍천 생골 솔밭 캠핑장에 와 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뷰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는데 또 한편으로 오늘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또 오랜만에 친한 언니와 함께 하기로 했으니 언니와 의기투합해서 따뜻하고 안전한 캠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칭 전에 점심을 먹을 거거든요. 곱창 먹을 건데 제 지인들은 저를 보면 그렇게 곱창이 먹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곱창을 준비해 왔습니다. 호다닥 준비해서 맛있는 점심부터 먹어요. 점심 먹고 피칭하려고 그랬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피칭을 한 다음에 텐트 안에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알이에스는 이제 금방 치니까 빨리 해볼게요.
이제 진짜 알이에스 피칭은 한 칠 분이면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 정도 바람은 언니 바람도 아니야.
힘도 세. 아유.
어, 언니 인사 한번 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칭 후 마시는 맥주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하. 자, 짠! 아, 아.
아,
오늘 점심 메뉴는 곱창 대창 구이와 곱창 전골입니다.
너무 맛있어.
음, 국수 맛있지? 음. 아, 이 맛이야. 음, 대창 실한 것 좀 봐. 언니 버섯. 자, 빨리 먹어봐.
별로.
응.
청양고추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이게 원래 이렇게 곱창이 되기 전에 부추를 한 단을 먹어야 된다고.
음, 음, 음. 아, 버섯 웬일이니? 그렇게 많이 먹지.
먹어도 될 것 같아, 곱창.
아, 진짜 맛있겠다, 하영아.
오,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늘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음.
음, 행복해.
야, 진, 진짜 행복 별거 없지.
너무 맛있어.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아, 맛있다, 진짜.
살살 녹는데?
음.
음.
초코 같은 거 먼저 먹어야 돼.
그거 먹어볼까? 방금 샀던 개복숭아주?
그래, 갖고 오자. 아, 음. 기대된다.
음. 짠. 어? 어? 오, 한약, 한약 맛이 난다. 약초 어쩌고 저쩌고 써있지 않았어?
헉, 너무 맛있어.
<laughs> 큰일 났네.
이 약초맛 너무 괜찮지 않아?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오, 약초 맛이 그. 네 영상 볼 때 진짜 나 곱창 진짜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었어. 이 불판에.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말해.
아, 진짜, 어, 짱인 것 같아, 진짜. 어.
여러분 이거 대창.
음,
음.
최고야, 최고.
음.
응?
출곱창. 식으라고 좀 빼놔야 돼. 안 그러면 입천장이 안녕히 계세요.
다 귀여워. 안녕히 계세요. 음.
<laughs> 음.
어, 난 청양고추도.
무조건 필요하지.
음. 음. 약간 생각하는 그게 좀 달라졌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약초향이 되게 좋은데 진짜? 뚜루루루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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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맛이 올린다.
음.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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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이 소주 안주 아니야? 우리 소주 갈아, 어, 소주로 갈아타자.
응, 우리 소주 먹자.
이 곱창 뭐야? 아주 마음에 <laughs> 아주 마음에 드는데? 맛있어. 역시 깻잎 넣어야 돼, 언니.
그치, 그치, 그치.
어, 깻잎 넣길 잘했어. 아, 이런 걸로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자, 짠. 짠. 아, 그래. 소주야, 소주 달지.
어, 아, 맛있다.
큰일 났네. 오성이 오늘. 소주가 달면.
아, 속 풀린다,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 꼭 깻잎 넣어서 드세요. <laughs> 진짜 향이 들어가야 돼, 깻잎 향이.
음!
맛있어?
이 굽는 곱창하고 또 들어간 거 달라.
또 다르지?
음! 음, 진짜로.
음!
음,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맞아, 맛있어.
부들부들해. 음, 음, 음. 소맥 한 잔 말아줄까?
아니, 나 소주 먹고 싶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짠. 술 먹고 저 흘러가는 언니 물 한번 봐줄래? 저기에서 뭔가 송어가 지나갈 것 같지 않아? 송어의 맛이잖아. 이렇게 나이 먹어가나 봐. 점점 국물 안주가 좋아지지 않아?
나 너무 좋아하지. 나는 진짜 사랑하지.
그러니까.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내가 이름 붙인 거 있는데 꽃맛, 꽃맛. 꽃맛이 나. 뭔 개소리야! <laughs> 진짜 실제로 꽃맛이 나.
어, 그, 그, 음.
짠. 아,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근데 너무 탄탄한
You're like the joy of a trip that is coming to a place with ocean view. You're like an old familiar friend when all is new.
너무 좋아요. 요즘에 불멍. 오늘 저녁 메뉴는 어묵탕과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데쳐서 먹을 거예요. 이거 지인이 어제 낚시에서 잡아다 줬어요.
You like the sound of the raindrops drumming on a thirsty
<gasps> 맛있겠지?
어, 잘하네.
summer day. You like the scent
이거 깨우는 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거든.
음.
그래서 난 집에서 먹을 때 이렇게 해서 먹어.
근데 이게 좋아.
You like the crackling of a fireplace on a chilly winter night. You like a cabin made for two while outside is snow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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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nd every time I take a look into your eyes, I get the feeling you know.
어, 냄새 너무 좋아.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어.
국물 한번 먹어봐.
Cause you're lighting up the places like a movie scene wherever you
아, 진짜 진해.
아, 근데 이거 진짜 간단하지?
친구한테 아, 너무 맛있어.
와.
찌그러진 오뎅 먹어도 돼?
아, 언니 진짜 맥주 진짜 시원하다.
음. 진짜. 이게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맞는 것 같아. 간편하고.
언니 이제 진짜 따뜻한 국물 요리가 맛있는 계절이 왔다니까?
아, 너무 행복해.
오늘 날씨가 또 좀 춥잖아. 언니 쭈꾸미부터 먹어봐. 이거 내가 해줄게.
빨리 건져야 돼.
언니 이거 그래, 이거 너무 많이 하면 질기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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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하고 건지면 되거든.
먹어봐. 울지 마. <laughs> 웬일이야. 진짜 쭈꾸미다. <laughs> 음! 진짜 맛있어.
미쳤나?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지금이 언니 쭈꾸미 철이래.
너무 탱글탱글해.
음.
아, 근데 쭈꾸미 먹고 이거 어묵탕 먹으니까 진짜 개운하고 맛있는 것 같아.
음, 정말 시원한 것 같아.
음, 나 너무 사랑해. 아.
소주 마시자.
점심도 너무 맛있었는데 저녁도 너무 맛있어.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음, 진짜 맛있다.
아.
<laughs> 여기에 그 뼈 있는 부분.
예술이다, 그치?
어, 이렇게 하나하나 삶아 먹으니까 더 맛있지.
응.
먹어봐. 와, 언니 소주, 소주.
아.
아.
달아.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이게 진짜 미쳤다.
아, 언니 이거 진짜 국물 진짜 시원하다. 음.
내가 먹어본 오뎅 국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
동생이야.
나 오뎅탕 진짜 좋아하거든?
어우, 안 열려. 짠.
음, 너무 좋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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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보이는 그대로 씹히는 것 같아.
음! 언니, 설중매 먹자.
그치?
어. 어, 바로. 고무장갑은 벗고 따라줄게. <laughs> 짠. 후 불어서 먹어. 음. 음.
기대된다.
냄새 너무 좋은데? 와. 음. 이게 맛없으면 뭐가 맛있어야 돼?
나 근데 진짜 맛있긴 한 것 같아.
어, 장난 아니네. 되게 특이한, 특이한 맛이다, 그치?
어, 그치? 오묘하지, 되게.
음. 와. 음.
너무 좋아.
와, 진짜 맛있어. 와, 이거지. 아, 언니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들고, 자, 내가 해줄게. 포로로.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음.
아.
All my years on the run, chasing hell, drinking devil's blood. I never caught a fight ever slow me down.
가자. 그치, 물 진짜 깨끗하지? 저희 사이트 바로 앞으로 분리수거하고 화장실 개수대가 있어요.
Even fighting in the war, dodging lead, preaching rival door.
여기가 편의점인 거잖아.
I never took no heat, ever strike me down. Oh, when I come home, glory, hallelujah.
원래는 저희가 에이 십 번을 잡았었는데요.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이 그나마 덜 부는 이 열로 간 거예요. A열이 계곡뷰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A 사이트 화장실 개수대는 이 계단을 올라가서 편의점 쪽에 있는 곳을 쓰는 것 같습니다.
All my days just a place and a point.
이쪽이 B, A.
I never peeped the fight that could ever put me down. Oh, but when I come home, glory, hallelujah.
여기가 C고 여기가 D예요. C, D 구역은 개수대만 있고 화장실을 저기를 써야 돼서 화장실이 좀 멀다고 하더라고요. 너도 개냥이구나. 아 좋아, 아 좋아. 이곳이 사이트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짐을 내리고 차는 다 위쪽 주차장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요.
Every night held by you, every time I cry and sing the blues, nothing else I'd rather do than be helpless in your arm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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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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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nd I knew from the first time I met you, I knew that heart is never lie. Felt like the sun king in Versailles, and I fell for the first time I met you, baby, like a night sky in July. 'Cause you, you never
같이 집에 갈 거야?
leave me dry. You, baby, share new life all my life. And I knew when you told me your name, girl, was going to write it on the wall and shout it down to Montreal.
저기요.
Yeah, I knew when
저희가 집에 가야 되는데요.
things we will never be the same.
저희 집에 갈 수 있을까요?
'Cause you,
저기요.
you never
저희 집에 가겠습니다.
leave me dry.
감사합니다. 집에 가야 돼.
You, baby, shine new light all my life. I knew how, knew how, knew how, knew how, ooh, how.
경험하지 않으면 캠핑의 즐거움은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떠나보세요. 그곳에 즐거움과 낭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All my life.